뽀빠이 한 상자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. 우리 동네에서 서울로 가는 고개는 높고 울퉁불퉁했어요. 그 당시엔 차도 드물었죠. 삼륜차라고 부르던 차가 있었어요. 앞바퀴가 한 개였던 차, 아슬아슬 천천히 다니던 차였어요. 일주일에 한두 번 동네 전방으로 과자를 배달하러 오곤 했어요. 혹시 전빵이라고 아세요? 요즘 말로는 동네 가게를 전빵이라고 불렀어요. 그날도 삼륜차가 전빵에 배달을 왔어요. 삼륜차가 왔다가 가는 모습이 보였어요. 울퉁불퉁한 고갯길. 큰 돌이 있었나 봐요. 쿵! 박스 하나가 떨어졌어요. 기사는 떨어진 줄도 모르고 그냥 생환이 갔어요. 멀리서 그 모습을 본 나와 도연이는 떨어진 박스를 행해 달렸습니다. 톡톡 해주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박스를 열었을 때 뽀빠이 한 상자 대박이었어요. 어린 마음에 우린 생각했죠. 이거 우리 거야. 나랑 도연이 거. 우리는 부모님도 모르는 아지트로 박스를 숨겼어요. 그리고 몇 날 며칠 야금야금 둘이 먹었어요. 달콤한 뽀빠이. 도연이와 나만의 비밀. 요즘도 뽀빠이 비슷한 과자가 있는데 그 맛 별로 안 변한 것 같아요. 여전히 맛있어요. 하지만 그때만큼은 아니죠. 도연이와 함께 몰래 먹던 그 뽀빠이만큼은 최고의 선물이었어요. 하늘에서 떨어진 뽀빠이 한 상자. 도연이와의 달콤한 비밀이었습니다. 즐거운 추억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